안녕하세요. 김철회입니다. 2023 정부회계감사론 제3장의 강의 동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이게 안 넘어가네요. PDF가 잠깐 멈춘 거예요. 다시 할게요. 오케이. 가겠습니다. 제3장은 음식점 사업을 한다고 했을 때 첫 한 달은 어떻게 돌아갈까 상상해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실제 내가 이런 아이템을 가지고 한번 한다고 했을 때 한번 적어보는 거죠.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음식점을 위한 작업은 자금, financing이라고 그러죠. 자금은 어떻게 마련하는가? 이게 제일 중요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사업계획서를 만들고 이제 자금을 구해야 돼요. 이 사업 자금에는 자기 자본, owner's capital하고 타인 자본, borrowed capital 이 두 개로 나뉠 수가 있습니다. 자기 자본이라고 하면은 주인이 가지고 있는 돈, 전문용어로는 주인이 출자한 돈, 주인이 출자한 자금을 자기 자본이라고 해요. 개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사업장의 주인이 내 돈을 출자한 거죠. 내 통장에서. 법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법인의 주인이 출자한 돈. 그래서 전문 용어로는 본인이 돈을 가지고 사업을 시작한다고 했을 때 그거를 자본금 또는 자기 자본이라고 부릅니다. 반면에 타인 자본은 사업체가 가진 자금 중 타인에게 빌린 돈이에요. 내 수중에 돈은 있지만 이건 빌려온 돈인 거죠. 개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타인, 즉 금융권에서 빌려올 수도 있고 개인한테 돈을 차용해 온 그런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법인 사업자의 경우에도 금융권에서 빌리든지 개인에게 빌리든지. 그래서 이 타인 자본은 전문 용어로는 부채라고 불러요. 부채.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전체 돈은 빚이 없으면 내가 가지고 있는 전체 돈이 자본금이죠. 반면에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을 다 살펴봤더니 자본금 1,000만 원을 가지고 있는데 500만 원은 자본금, 500만 원은 빌려왔어요. 부채. 그래서 등식적으로 자산 이꼴 부채 플러스 자본금 이런 등식이 성립하게 됩니다. 이거를 대차대조표 등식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죠. 요즘은 재무상태표 등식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자기 자본은 어떻게 확보할 수 있을까요? 현금이 있으면 현금을 가지고 하면 좋은데 그게 안 되면 자신이 소유한 토지를 팔든지 건물을 팔든지 자동차를 팔든지 기타 자산을 처분하면 현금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부모님 저에게 돈 좀 주십시오. 이게 빌려주는 게 아니라 그냥 주는 거. 이걸 증여라고 해요. 부모나 타인이 빌려주는 게 아니라 그냥 공짜로 주는 돈은 증여라고 하는데 이렇게 해서 현금을 확보할 수 있어요. 물론 이 증여를 받게 되면 증여세를 내야 돼요. 1억 원 이하이면 10%만 내면 되고 5억까지는 20%, 30억을 초과하면 50%의 증여세를 내고 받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동업자, 공동 창업자를 구해가지고 그 사람을 통해서 자금을 확보할 수도 있어요. 물론 내가 이 자본시장에서 좀 기업을 키운 다음에는 내가 지금 100억짜리인데 500억짜리로 키우고 싶다. 사업이 잘 돼서. 그럼 한 400억을 어디서 가져오는데 이걸 주주로서 주주 모집을 하는 거를 기업 공개 IPO라고 그래요. Initial Public Offering. 그래서 이럴 때 공개적으로 모집하는 거는 공모주라고 하고 기존 주주들한테 하는 거는 유상증자 이렇게 해서 기존 주주한테 모으기도 하죠. 아무튼 이거는 기업의 주인을 모으는 거예요. 주주들을 모으는 것이고 타인 자본을 통한 자금 조달은 금융기관에서 빌리는 거는 차입금이라고 그래요. 물론 이런 차입금을 받을 때는 그냥 주겠어요? 대부분 담보를 보증을 요구하게 되죠. 그래서 신용보증기금이라는 데가 있어서 이런 데서 보증을 서줍니다. 그럼 보증을 쓴 것을 갖다 같이 내면 차입금이 나오게 되죠. 지인으로부터 차입할 때는 차용증서를 써주게 돼 있어요. 차용증서를 써주고 도장, 인감도장 찍고 그러면은 차용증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자본시장으로부터 차입, 이거는 채권시장이라고 하는데 내가 회사채를 발행할 수 있어요. 삼성전자가 매년 공장 지을 때 필요한 돈이 있으면 자기 돈이 부족하면 회사채를 발행합니다. 어떻게 하는 거예요? 내가 너한테, 너가 나한테 100억 원을 빌려주면 매년 내가 5%씩 이사 쳐줘주고 10년 뒤에 원금까지 갚을게. 이런 식으로 돈을 빌리는 거를 회사채 발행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음식점을 시작한다고 했을 때 초기 시설 투자에 얼마가 들어갈까요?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 영업장 시설인 경우에 제가 따져보니까 영업장 시설 갖추는데 355만 원. 여러분들은 이제 위치에 따라 또 다르겠죠. 제가 한번 알아본 거예요. 우리 한남대학교 앞에서 음식점을 시작한다고 했을 때 첫 번째 식탁용 의자, 탁자 세트, 4인용 크게 시작하지 않고 10개만 배치한다고 이렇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4인용 탁자 15만 원, 의자까지 포함해서 거기에 10개 한다고 150만 원이 필요해요. 그리고 체크포스라고 하는 카드 결제기, 이거 반드시 넣어야 카드로 요즘은 다 결제하잖아요. 요즘은 이제 스마트폰으로 다 하니까 50만 원 정도 들어요. 그다음에 홀용 정수기 월 사는 게 렌탈한다고 했을 때는 월 2만 원씩 이렇게 드는 걸로 제가 조사를 했습니다. 그다음에 홀에 놓을 냉장고 있잖아요. 음료수라든가 물 해야 되니까 140만 원. 그리고 홀용 숟가락 젓가락도 필요하잖아요. 한 세트당 3,000원이라고 하더라도 50명분을 한다고 이것도 15만 원. 이거 다 합치면 355만 원이 들어갑니다. 이걸 우리가 다 다시 이제 부기를 할 거예요. 부기를 하고 회계 작업을 통해서 정리하는 것을 배우는 게 우리 전반기 중간고사 이전의 작업입니다. 그 다음에 그 홀 시설뿐만 아니라 주방에도 돈이 필요하죠. 주방 시설을 갖추는 데는 약 780만 원이 필요한 것으로 조사가 됐습니다. 업소용 냉장고, 저 안에 놓는 냉장고 90만 원. 업소용 싱크대, 업소용 작업대, 그 다음에 업소용 세척기, 세척기가 의외로 비싸더라고요. 그 다음에 불 떼는 거 안에서 요리한다고 그랬을 때 인덕션이 필요하죠. 인덕션 구멍 4개짜리 하면은 2개는 필요하죠. 최대 한 50명 앉을 수 있다, 40명, 50명 앉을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그게 150만 원. 업소용 밥솥, 이것도 2개 정도 필요하죠. 30인용 2개에서 20만 원, 이렇게 주방시설에 780만 원이 필요하다. 그 다음 실내, 실외 인테리어 하는데 최소한으로 하더라도 한 3천만 원 듭니다. 그래서 영업장 설비 355만 원, 주방 설비 780만 원, 인테리어 3천만 원, 기타 설비 1천만 원 이렇게 해가지고 추산해 보니까 5,135만 원이 초기 시설 투자에 필요한 것으로 조사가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인터넷 상에서 한번 조사를 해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건물, 영업을 시작하려면 공간이 필요한데 건물 비용은 얼마나 들까? 내가 한남대 앞에 있는 상가 건물을 임대한다고 할 경우에는 보증금 2천만 원, 권리금 500만 원, 그리고 임차료 월 140만 원, 이 정도가 들어가는 걸로 조사가 됐습니다. 물론 뭐 권리금이 없는 데는 좀 장사가 안 되는 데니까 지금 놀고 있는 데는 권리금이 없으니까 이거 뺄 수도 있지만 그래도 잘 되는 데에서 하고 싶으면 권리금이 있는 데에 좀 들어갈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보증금, 임차료, 권리금. 매매할 경우에는 한남대학교 앞에서 좀 조그만 건물 하나 매매하는 것도 10억에서 20억이 들어가는데 이거는 이제 매매 대금뿐만 아니라 관련된 취득세, 또 부동산 이런 것들도 생각해야 돼요. 부동산 중개료. 첫 달 시작하면 얼마나 벌까 또는 얼마가 나갈까 한번 따져보는 거죠. 창업을 9월 1일 날 한다고 가정을 해봤습니다. 그러면은 8월 중에 23년 5월, 뭐 9월 달에 시작한다. 8월 중에 사전 작업을 해야죠. 이거는 큰 돈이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A라는 사람은 개인 사업자로 일반 음식점을 개업하기로 했어요. 명칭은 한남 마중물 식당으로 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대덕구에 가면은 경제복지국 위생과에서 요걸 하고 있어요. 일반 음식점이기 때문에 일반 음식점 영업신고를 해야 돼요. 그리고 이 영업신고를 한 다음에 국세청 홈택스에 들어가서 사업자 등록을 8월 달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그리고 23년 9월 1일이 돼서 KB은행, 한남대학교 은행이 KB은행이니까 KB은행의 한남 마중물 식당 사업자 명칭으로 통장을 개설했습니다. 그리고 새로 개설한 통장에 내가 가지고 있는 자기 자본이죠. 내 돈 5천만 원을 입금했어요. 그래서 앞으로 한남 마중물 식당에 필요한 돈은 요 한남 마중물 식당 통장을 사용하는 것이죠. 그래서 A는 은행에서 또 요 5천만 원 가지고 부족할 것 같아서 사업을 위해서 5천만 원을 차입했어요. 5천만 원 정도는 이제 아무런 담보 없이 빌리는 거는 신용대출이라고 그러죠. 담보대출이 아니라 신용대출로 5천만 원 빌려서 지금 수중에 얼마가 있는 거예요? 자기 자본 5천만 원, 타인 자본 5천만 원에서 1억 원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건물주 B를 만나가지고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보증금 2천만 원. 이거는 나중에 받을 수 있는 돈이죠. 그리고 9월 임차료, 매월 임차료 140만 원을 지급하게. 권리금은 어떻게 해요? 이전 영업자 C에게 권리금으로 5천만 원을 지급했어요. 5천만 원 권리금 많이 줬네요.
그 다음에 식탁용 의자 세트 10개 세트 150만 원에 구입하고, 카드 결제기 카드포스 50만 원에 구입하고, 홀용 정수기 렌탈 선불이니까 2만 원 지불했습니다. 그리고 홀용 냉장고 140만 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홀용 숟가락 젓가락 식기 세트 15만 원에 9월 1일 날 구입을 했어요. 본격적으로 이제 준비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주방에 사용할 업소용 냉장고 90만 원을 구입했습니다. 90만 원에. 싱크대 10만 원 들었어요. 작업대, 주방 작업대 10만 원 들었어요. 주방에 사용할 업소용 세척기 500만 원 들었습니다. 인덕션 150만 원 들었어요. 밥솥 20만 원 들었어요. 인테리어 그래도 이전 저기한테 받았지만 내가 새롭게 시작하는 거니까 3천만 원. 이거는 좀 돈이 부족해서 어음으로 지불했어요. 이거는 뭐야? 하고 빚으로 주는 거야. 이게 내가 뭐 3개월 뒤에 지급할게 하고 어음으로 지불했어요. 그 다음에 화장실, 간판 이런 거 고치는데 또 1,000만 원 들었어요. 이것도 어음으로 지불했어요. 그리고 이제 2일이 돼서 보니까 돈이 더 부족해요. 은행에 가가지고 사업계획서 내고 이러면서 1억만 더 빌려주십시오. 다행히 빌렸어요. 그래서 은행에서 1억 원을 차입했습니다. 그리고 2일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음식물 제조 판매를 하는데 원재료를 100만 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9월 3일에 자동차 필요해서 3천만 원에 자동차 구입했어요. 그리고 1년치 자동차 보험료 100만 원 나갔어요. 주차장도 써야 되기 때문에 인근 주차장 사용료 120만 원 들어갔어요. 그리고 9월 10일 컴퓨터 80만 원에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9월 10일 1일부터 10일간 동안 매출한 거 따져봤더니 약 300만 원 매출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를 일일이 사실은 계산해야 되는데 한 10일 단위로 해서 매출 300만 원, 현금 100만 원, 외상 200만 원 된 걸로 계산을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15일에 가서 알바생 하나 썼는데 알바생 인건비로 180만 원, 4대 보험 포함해가지고 180만 원 지불했어요. 그리고 16일에 원재료 다시 120만 원어치 또 구입했어요.
그리고 20일에 전기요금으로 10만 원, 수도요금으로 15만 원, 전화요금으로 10만 원 지불했어요. 그리고 20일에 가서 다시 매출을 결산해 보니까 10일에서 20일까지 매출액 400만 원이 발생했어요. 현금 100만 원에 외상 300만 원 계산을 한 거죠. 그 다음에 21일 가서 또 이제 음식료 제조에 필요한 원재료 110만 원어치 구입해 왔어요. 그리고 25일에 보니까 9월 10일 날 외상으로 매출한 200만 원이 있었는데 그거를 현금으로 전환됐다는 얘기는 그 사람이 와서 돈을 갚은 거죠. 그리고 30일에 보니까 20일에서 30일 매출액 350만 원, 현금으로 90만 원, 외상 260만 원이 된 걸 계산했어요. 이렇게 9월 한 달 지출 수입을 한번 살펴본 거죠. 이거를 어떻게 기록할 것인가? 앞으로의 작업은 이런 것들을 회계 원리에 따라서 기록하는 작업을 저와 함께 할 텐데, 아까 처음 시간에 계속해서 강조한 단식이냐, 복식이냐, 현금이냐, 발생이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그냥 그 세금 안 내고 현금 출납부 이런 거 작성할 때는 단식부기 현금주의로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날짜별로 수입 얼마, 지출 얼마, 수입 얼마, 지출 얼마, 그리고 현금만 오고 갔을 때 이렇게 하면 기록이 쉽고 간단합니다. 하지만 이게 어디서 뭐 때문에 이거 현금이 들어온 거지? 뭐 때문에 현금이 나간 거지? 이런 걸 동시에 알기가 쉽지 않아요. 그리고 현금주의로 기록했기 때문에 외상으로 준 거는 기록을 안 했단 말이에요. 거래가 정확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배우게 되는 회계기록 방식은 복식부기 발생주의 방식으로 하게 된다는 것이죠. 복식부기라고 하는 것은 차변과 대변의 원인과 결과를 중복해서 기록하는 방식으로 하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회계 원리상 아까 대차 평균의 원리라고 그래가지고 자산 이꼴 자본금 플러스 부채 이렇게 하는 거죠. 우리 수많은 거래가 이렇게 돼 있었잖아요. 이거를 차변, 대변 양쪽에 기록하는 거죠. 아까는 문장으로 돼 있는 거를 분계장에 차변하고 우변에 나누어서 기록하는 걸 분계라고 하는데, 1차적으로 이 문장으로 돼 있는 거를 분계를 하고, 분계를 한 다음에 다시 전기를 하고, 전기를 한 다음에 또 마감을 잡고, 이런 작업들이 이제 한 순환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발생주의 원리에 의해서 하게 되는데, 현금 거래가 아니라 아까 외상으로 거래된 거 있잖아요. 이것도 경제적 이해관계가 발생했으면 그 순간에 그 순간에 현금이 오가지 않았더라도 그 순간에 외상매출금, 감가상각비 이런 걸로 기록을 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복식부기 발생주의로 기록하는 이 방식의 장점은 자동 오류 교정 기능이 있어요. 차변 대변을 다 합쳐보면은 같은 값이 나와가지고 아, 이거 틀렸으면 어딘가 내가 기록을 잘못했네. 물론 다 맞아도 틀릴 수가 있지만 그건 또 꼼꼼하게 더 자세히 살펴봐야죠. 그리고 모든 경제적 거래에 대해서 정확한 기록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에 이거는 회계 원리를 배워야 되는, 여러분이 한 학기 동안 저한테 회계 원리라고 하는 복식부기 원리를 배우게 되잖아요. 발생주의, 복식부기 원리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회계 원리에 대한 공부를 통해서 기록한다는 점에서 이런 것들은 좀 전문성이 요구되고 시간도 많이 걸리는 이러한 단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나 장점이 많기 때문에 현대사회에서 세금이 들어가는 일, 공식적인 문서는 다 뭘로 하게 돼 있다? 복식부기 그리고 발생주의를 하게 돼 있다는 거죠. 정부 부문도 옛날에는 수입 지출만 보는 단식부기 현금주의로 많이 갔어요. 그러나 2000년대에 들어오면서부터 야, 정부 부문도 투명하고 좀 전문적으로 가야 돼. 그래서 정부 부문 영역에도 복식부기 발생주의 회계원리가 지금 의무적으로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국가가 가지고 있는 그러한 것들도 한번 살펴볼 것이고, 대전시가 가지고 있는 그러한 재무제표도 제가 한번 검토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3장은 대충 이렇게 한번 살펴보았지만 많은 이야기는 여러분들하고 수업 시간 때 실제 수업 사업을 시작하게 되면 첫 한 달이 어떻게 돌아갈까에 대한 질의응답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보시고 여러분들 궁금한 것들을 메모해서 오시면 수업 시간 때 서로 질의응답하면서 더 유익한 시간이 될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3장에 대한 동영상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나머지는 대면 수업 시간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실제 대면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